이천십일 년 거창군과 충주대학교 동아시아연구소에서 우륵 출신지 규명 학술용역 보고서를 발표한 박영록과 정운용은 우륵과 성열에 관한 문헌자료의 해석과 지명 비정을 발표했다. 박영록과 정운용은 오백오십일 년 악사 성열현인 우륵이 신라의 귀화한 출생지로 정약용 선생이 아방강역고에서 성열은 청풍으로 고증도 불신했다. 그러면서 김유신 상장군이 육백사십사 년 백제 칠성으로 확인된 가혜성, 성열성, 동대성의 연구 자료를 도식화하였다. 백제 칠성의 가혜성은 현재 김병남은 고령 우곡면, 전영래는 고령 서쪽 십리, 백승옥은 고령 우곡면, 한국학디비는 고령 우곡면으로 비정했다. 백제 칠성의 성열성은 현재 김병남은 의령 부림면, 김태식은 의령 부림면, 전영래는 대구 해안현, 백승옥은 대구 동구 불로동, 한국학디비는 의령 부림면으로 비정했다. 백제 칠성의 동대성은 말송보화와 같이 동화성으로 수록하여 현재 김병남은 구미 인의동, 전영래는 인동, 백승옥은 구미시 낙동강 이동, 한국학디비는 구미시 인의동으로 비정했다. 이 가운데 한국학디비에서 성열성은 말송보화 임나 흥망사, 전중준명 대가야 연맹의 흥망과 임나 가야금만 남았다. 김태식 악사 우륵과 의령지역의 가야사 등에서 인용한 것으로 확인된다. 박영록과 정운용은 가령과 만약에라는 용언을 써가면서 논리를 전개했으나 낙동강 유역에 실존하지 않은 성곽이기에 허상에도 불구하고 대야성 북쪽에 칠성이 있었을 가능성이 더욱 크므로 성열이 의령 쪽에 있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듯하다 라고 하였다. 그러면서 결론 부분의 칠성 중에 가혜성이 우곡면이라 할 때 칠성은 거창고령 일대의 것이 비교적 유력하다라고 했다. 박영록과 정운용은 물증이 없는 한 이들의 위치를 명확히 파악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며 특히 세 성의 위치를 하나하나 규명한다는 것은 더욱 어려운 일이다. 라고 실토한 바와 같이 진작 청풍강 유역에 백제 칠성을 도외시하는 저희를 납득할 수 없는 처사이다. 삼국사기의 백제 칠성은 임나 일본 부설에 악용하기 위하여 날조, 왜곡한 스에마스 야스카즈와 다나카도시아키의 식민학설의 허구성을 백제 칠성을 낙동강 유역과 거창 지역에서는 찾을 수 없는 것은 명약관화이므로 논문은 실체가 없는 성곽이므로 가설에 불과하다. 청풍의 백제 칠성 임나제국 엮이더니 낙동강 구미고령 거창의령 열거하여 청풍인 성열 현우룩 견강부회 하노라.